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 많이 하시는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넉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에서 밀고 들어오게 되면요, 백이 지금 이곳으로 찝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돌이 위험하니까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요. 자, 이곳을 연결하면 백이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일단은 막을 수밖에 없죠. 백도 연결하고요. 흑이 이렇게 연결하면 백이 지금처럼 흑의 활로를 줄여갔을 때 이제는 서로가 수상점만 남겨져 있죠. 이곳으로 하나 나가볼까요? 백이 연결하고요. 자, 지금처럼 진행이 되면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버려 이곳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부터 밀고 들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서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가 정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세요. 자, 이곳으로 두었다. 물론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백이 이렇게 막아만 준다면 지금 이곳을 찝어 가겠다는 뜻이에요. 자, 이 돌이 위험하니까 여길 둬야 되는데 흑도 찌르고요. 백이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막아가게 되었을 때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곳은 마치 흑이 백을 잡는 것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백에게는 이곳을 막는 게 아니에요. 백은 여기서 그냥 여길 먼저 찝는 수가 이 자리가 급소예요. 그럼 이 돌이 지금 잡히면 안 되니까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될 때요. 백이 이곳을 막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번 찔러 와 볼까요? 그리고 뭐 이곳을 막았다. 그럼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 순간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버렸기 때문에 역시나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날일자로 뛰어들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곳으로 젖히는 수, 여러분 이 수가 정말 멋진 수 같지 않습니까? 백이 지금 이곳을 막아갑니다. 그러면 흑도 이곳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백도 잘 두셔야 돼요. 지금 덜컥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이 여길 먹여치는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두게 되어서 백 입장에서도 요 흑 두 점밖에 못 잡아요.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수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이 수순은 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차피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되긴 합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백이 아예 깔끔하게 흑을 잡는 수도 있어요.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러한 수순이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흑도 뭔가 이렇게 찔러가야 되는데요. 백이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백의 활로를 줄여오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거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혀버려 역시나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웬만한 수 다 해봤어요. 밀고 들어가는 수, 그리고 날일자 두는 수, 젖히는 수 모두 다 해봤지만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진짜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먼저 찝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백도 연결하는 수가 최선이에요. 여기서 흑이 진짜 진짜 잘 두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정답 맞춰놓고 틀리시는 분들 태반인데요. 여길 젖혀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세요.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요, 백이 막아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데 하나 찔러두고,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연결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백이 이렇게 활로를 줄이는 순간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진짜 좋은 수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정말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백 입장에서 이렇게 활로를 줄여오는 것은 뻔히 백이 먼저 잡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좀 더 까다롭게 두는 수가 있죠. 바깥에서부터 흑의 활로를 줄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흑이 아주 중요한데요. 그냥 밀고 들어가면 이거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렇다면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이곳으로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이곳을 차단하면 이때 찔러 갑니다. 자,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요. 뒤에서 단수, 이곳이 스스로 자충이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이곳을 때려내도 단수 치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돌이 먼저 잡혀버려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여기부터 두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의 급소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찝는 자리였죠. 흑이 연결하면 이때 뭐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 지금처럼 알기 쉽게 이제 수상전에 돌입을 하게 되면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버려 이것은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서도 왠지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가고 싶은데 이곳을 두게 되면 지금 마찬가지로 여기를 하나 찝어두고요. 이렇게 두면 차단을 합니다. 이곳 찔러 와서 뭔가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이곳 하나 수를 늘려놓더라도 결국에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뭔가 바둑 공부 좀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이곳 젖혀가는 수가 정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백이 이곳을 막는 수가 있고요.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장면에서 백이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었죠? 그냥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이 찔러왔을 때 연결하고요. 자, 지금 뭔가 이쪽 부분부터 활로를 메워가야 되는데 이게 분위기가 쎄해집니다. 자, 흑이 먼저 잡혀버렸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이곳을 찝는 수가 정답이었고요. 백이 지금 최선은 여길 연결하는 수인데 여기서 흑이 정말 잘 두셔야 되죠. 그냥 이렇게 마구 젖혀갔다가는 백이 막아요. 그리고 여길 결국엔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흑의 활로를 백이 메워오면 이곳을 찔러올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면 여길 둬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먼저 잡혀버려. 이건 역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아주 멋진 수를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 장면의 수의 정답 그렇다면 바로 어디였습니까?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지금 이렇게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줄여오는 수는 이렇게 알기 쉽게 활로를 줄이는 순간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좀 더 까다롭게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조심하셔야죠. 그냥 밀고 들어가는 수수는 여러분 이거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돼요. 백이 이곳을 차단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찔러요. 백이 연결하면 뒤에서 단수 쳤을 때 백돌이 모두 단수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때려내면 뒤에서 단수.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면 흑이 먼저 백을 잡을 수 있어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